구미의 또 다른 어린이집에서 학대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피해 아동 부모가 직접 CCTV를 분석해 학대 정황을 찾아냈지만 경찰 수사는 여전히 축소 의혹이 있습니다. 100명의 사상자가 난 대구 사우나 화재는 안전관리 소홀에 따른 인재였습니다. 사우나 업주와 소방공무원 등 10명이 입건됐습니다. 초등학교 돌봄교실 전담사들이 열흘 가까이 파업하고 있습니다. 전담사 1명이 너무 많은 학생을 맡아 돌봄의 질이 낮다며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속된 경기 침체에 아파트 미분양이 크게 늘자 경주시가 주택 경기가 활성화될 때까지 신규 아파트 건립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3월 14일 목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아침까지 꽃샘추위가 이어지다가 낮부터는 조금씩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김영은 기상캐스터가 자세한 날씨를 전합니다.
네, 어제 맑은 하늘이 반가웠지만 꽃샘추위는 참 매서웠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대구의 현재 기온은 영하 1도, 안동 영하 3도, 고령은 영하 6도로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다행히 낮부턴 다시 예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이 꽃샘추위가 조금씩 누그러지겠습니다. 대구는 12도, 안동 11도, 고령은 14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약 2도에서 3도 정도 기온이 높겠습니다. 또한 대기가 원활하게 확산되면서 우리 지역 오늘도 먼지 걱정 없습니다. 깨끗한 공기질이 연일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늦은 오후부터 조금씩 구름이 많아지고 하늘이 차츰 흐려지면서 밤부터 대구와 경북은 5에서 20mm의 비가, 북부 내륙은 최고 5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우리 지역 계속 평년 기온이 예상되지만 새벽부터 곳곳에 종일 눈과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구미의 또 다른 어린이집에서 학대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피해 아동 부모는 어린이집 CCTV를 열람해서 반복적인 성적 학대가 있었음을 확인했는데요. 교사가 아이의 성기를 때리거나 잡아당기는 믿기 힘든 학대 정황이 있었습니다. 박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1개월 남자의 부모가 어린이집 CCTV를 보고 작성한 학대 정황 리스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성적 학대. 지난해 7월 13일 교사가 아이의 성기를 잡아당기자 아이가 아파하며 옵니다. 23일엔 아이의 성기를 때리고 잡아서 흔듭니다. 기저귀를 벗긴 채 혹은 채운 채 성기를 때리고 당기고 흔드는 등 지난해 6월부터 8월 사이 부모가 확인한 성적 학대 장면만 20건에 달합니다.
이렇게 일시랑 시간까지 다 적었을 때는 이게 훗날에 그 나온 거 있죠. 거기에 CCTV 나온.
기저귀 안 갈 때도 그 성기를 계속 문대고요. 싫다고 거부도 막 해요.
그런 부분이 엄청 많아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7월 25일 다른 교사는 플라스틱 칼을 아이 머리에 대고 위아래로 써는 동작을 반복하는가 하면 다시 칼로 아이 볼을 쓸어내린 뒤 얼굴과 귀에 대고 웃다가 아이의 윗옷을 들어올려 맨살에 칼질하는 시늉을 하는 게 CCTV에 찍혔습니다. 교사가 아이 머리에 박치기를 하거나 아이들끼리 박치기 시키는 장면도 20번 가까이 잡혔고 때리고 꼬집고 깔고 앉는 장면도 한두 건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는 지난해 8월 아이 머리에 난 혹을 이상하게 여겨 어린이집에 갔다가 CCTV를 확인하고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CCTV 제공을 거부하는 바람에 한 달간 거의 매일 경찰서에 들려 CCTV를 돌려보며 정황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한테 이제 뭐 안 보여주겠다 하다가 나중에 보여주긴 하지 않습니까? 경찰에 여러 가지 뭐 잘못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의를 제기하니까 그때서야 보여준다고 얘기했어요.
두 달치 CCTV에서 확인한 학대 정황만 A4용지 30장 분량 280여 건. 그러나 경찰은 10분의 1가량인 33건에 대해서만 학대로 처리했고 가장 심각한 성적 학대에 대해선 아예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또 어린이집 원장을 제외한 교사 3명에 대해서만 형사사건이 아닌 아동 보호 사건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CCTV를 면밀히 봤다면서 학대에 대한 판단은 부모와 온도 차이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눈에는 보이는데 왜 수사관 눈에는 그게 안 보이는지. 우리 애가 그렇게 우는데 자해를 이렇게 머리 당기면서 자해를 해요. 고통이 이기려고.
아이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판정을 받아 신경안정제 등을 먹으며 치료 중이지만 지금도 기저귀 가는 걸 두려워하고 시도 때도 없이 박치기를 하는 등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이 부모는 CCTV 공개와 엄정한 재수사가 필요하다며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도움을 요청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100명의 사상자가 난 대구 대보사우나 화재는 안전관리 소홀에 따른 인재로 결론났습니다. 경찰은 사우나 업주 등 10명을 형사 입건하고 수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윤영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3명의 사망자와 90여 명의 부상자를 낸 대구 대보사우나 화재는 구둣방 콘센트 발열과 전선 단락 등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했습니다. 사우나 업주와 건물 관리인은 불이 날 수 있었는데도 전기시설 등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화재 발생 전부터 발화부 주변에 타는 냄새가 나는 등 화재 위험이 상존했음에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사우나 업주 64살 A씨와 상가 운영관리위원장 등 3명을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사우나 관계자와 소방공무원 등 7명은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구속된 사우나 업주와 상가 관계자들은 화재 경보기를 꺼놨습니다. 자주 오작동을 일으킨다는 이유였습니다. 비상통로에 물건을 쌓아놓는 등 소방시설 관리 역시 부실하게 했습니다. 상가관리위원장은 친척을 소방안전관리자로 앉혀 안전점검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화재 당시 사우나에 있었던 구두방 관리인과 매점 직원 등 사우나 관계자 3명은 내부 구조를 잘 알면서도 별다른 구호를 하지 않고 대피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소방공무원 2명은 소방안전점검에서 지적된 사항을 개선했는지 확인하지 않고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스프링클러 미설치 노후시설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신속한 조치를 위해서 관련 규정 정비로 노후 건축물에 대한 도면 작성이 절실합니다.
경찰은 건축된 시점이 아닌 소방진단 시점을 기준으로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도록 하는 등의 소방시설법 개정과 형식적인 국가안전대진단도 개선이 시급하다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초등학교에는 돌봄 전담사가 있습니다. 맞벌이 하시는 분들은 초등학교 돌봄 교실에 애를 맡길 텐데요. 그런데 대구의 돌봄 전담사들이 열흘 가까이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파업에 나선 이유를 양관희 기자가 취재를 했습니다.
대구의 한 초등학교 돌봄 교실에서 1, 2학년 학생들이 돌봄 전담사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보통 맞벌이 가정의 자녀는 수업을 마치면 집에 가지 않고 학교에 남아 돌봄을 받습니다. 대구에는 올해 12,000명의 학생이 초등학교에서 돌봄을 받습니다. 그러나 인력이 부족해 대구에서 한 돌봄 전담사가 맡는 아이는 평균 42명입니다. 서울 24명, 광주 22명의 2배에 가까운 학생 수입니다. 한 돌봄 전담사가 보통 2개 학급, 많게는 3, 4개 학급을 맡고 있어 돌봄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개선하자며 대구의 초등학교 돌봄 전담사 절반이 지난 4일부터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교육감 면담을 촉구하며 시교육청 본관 2층을 점거했습니다.
한 교실당 30명, 많게는 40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콩나물 시루가 아닙니다. 아이들은 교육부 지침에도 이게 한 교실당 20명 이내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1전담사가 다 시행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다수입니다.
이들은 6시간인 근무 시간도 다른 광역시처럼 8시간 전일제로 늘려야 충분히 준비하고 법에 맞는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돌봄 전담사가 300명 가까이 더 필요한데도 대구시 교육청은 올해 상반기에 49명을 채용해 늘어난 돌봄 수요에 맞춘다는 입장입니다. 미술 등 강사가 돌봄 시간에 따로 교육을 하기 때문에 많은 돌봄 전담사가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보육도 하게 되고요. 교육 기능을 추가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실 1전담사 체제로 갔을 때는 그 교육 기능을 추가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결과 지금 학부모의 만족도가 굉장히 95% 이상.
돌봄교사 파업이 길어지면서 많은 아이가 방치되는 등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시교육청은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않아 파업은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돌봄교실을 이용하는 학생이 내년엔 15,000명으로 늘 것으로 예상돼 내실 있는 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어제 대구지방법원에는 좀처럼 보기 힘든 상황이 연출됐었습니다. 전직 대구은행장 3명이 나란히 법정에 섰는데요. 대구 수성구청이 펀드 투자로 손해를 보자 은행 임원들이 돈을 내 갚아줬기 때문입니다. 윤태호 기자의 취재입니다.
2005년부터 4년간 9대 대구은행장을 지낸 이화원 전 행장에 이어 2009년부터 10대 행장을 지낸 하춘수 전 행장, 여기에 채용 비리와 비자금 조성으로 구속 상태에 있는 11대 박인규 전 행장까지 전직 대구은행장 3명이 나란히 법정에 섰습니다. 2008년 대구 수성구청이 펀드에 투자했다가 손실을 보자 이를 보전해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보전금 12억 2,400만 원 가운데 이들 3명이 낸 돈은 절반인 6억 원입니다. 당시 전현직 은행장이라는 이유로 한 사람당 2억 원씩 개인 돈을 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손실금을 보전해준 것은 사실이지만 개인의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본시장법으로 처벌받을 사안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손실 보전을 주도한 당시 임원들은 불기소 처분을 받았는데 행장이라는 이유로 기소까지 된 만큼 양형을 참작해야 한다며 읍소하기도 했습니다. 하춘수 전 행장은 대구은행 채용 비리와 비자금 조성 사건 때 검찰로부터 면죄부를 받았다며 국정감사에서 뭇매를 맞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법정에 섰습니다. 재판을 마친 박인규 전 행장은 구치소로 돌아가고 이화원, 하춘수 전 행장은 서둘러 법원을 빠져나갔습니다. 전직 대구은행장들은 잘못을 인정할 수 없고 억울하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치열한 법리 다툼이 예상되는 가운데 다음 재판은 이달 29일에 열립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지속된 경기 침체 속에 경주 지역 아파트 미분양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주택 경기가 활성화될 때까지 신규 아파트 건립과 기반 시설이 부족한 지역 택지 개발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임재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6년부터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경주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2월 말 기준 경주의 미분양 아파트는 공사 중인 2개 단지를 포함해 7개 단지에 2,000가구를 넘었습니다. 외동 임대아파트 미분양까지 합치면 4,500여 가구에 이릅니다. 특히 준공 후에 분양이 이루어지지 않은 물량이 620여 가구로 포항 570여 가구보다 많고 경북 전체의 20%를 넘습니다. 이 때문에 경주시로부터 주택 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5개 단지의 경우 분양이나 착공 등 사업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한 것은 공급이 많아졌고 주택 경기 침체로 아파트 매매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수요 대비 이제 공급 물량이 너무 많고요. 또 대출 규제도 일정 부분에서 영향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미분양 아파트가 줄지 않자 경주시는 주택 경기가 활성화될 때까지 신규 아파트 건립과 기반시설이 부족한 지역 택지 개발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과잉 공급됐던 미분양 주택을 해소하는 차원이 있고, 두 번째는 기존 주택의 재산적 가치를 좀 보존하기 위해서 최대한 신규 주택을 좀 제한하는 방향으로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규 공동주택 허가를 제한하는 대신 경주시는 고령자 복지주택과 은퇴자 전원주택단지 3곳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존 아파트의 가격 하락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공동주택 관리를 위해 통합 조례 개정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경북에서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의 100호 회원이 나왔습니다. 경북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따르면 김천 1호 아너소사이어티 김무영 엠텍 대표의 부인 문점숙 씨가 소외된 이웃들에게 작은 도움을 주기 위해 아너소사이어티로 가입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문 씨 부부가 모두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으로 가입함에 따라 경북에서는 아너소사이어티 부부 회원이 6명으로 늘었습니다. 어제 치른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대구와 경북은 80%가 넘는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농협과 산림조합 등 26명의 조합장을 뽑는 대구는 투표율 85.5%를 기록했고 조합장 180명을 뽑는 경북은 82.1%로 집계됐습니다. 공산농협과 포항산림조합 등 26곳은 무투표로 당선이 확정됐고 나머지 180곳의 조합장도 모두 당선자가 확정됐습니다.
정의당 대구시당은 대구시와 대구시의회가 미세먼지에 허술하고 안이한 대응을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의당은 대구시가 지난 1월 내놓은 미세먼지 대책을 보면 2022년까지 1조 500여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는데 예산 67%가 전기자동차 사업에 쓰인다고 지적했습니다. 전국 13개 광역시도에서 제정한 미세먼지 저감 조례조차 없을 뿐 아니라 현재 시의회에서 다루고 있는 조례는 취약계층 보호와 지원이 빠져있는 등 허술하다며 실효성 점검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6.13 지방선거 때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된 오도창 영양군수 딸에게 벌금 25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대구지법 형사 11부 김상윤 부장판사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딸 33살 A씨에 대한 국민참여재판에서 벌금 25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영양군청 소속 8급 공무원인 A씨는 형이 확정되면 직을 잃게 됩니다. A씨는 지방선거 직전이던 지난해 6월 9일 당시 군수 후보였던 아버지 지원 유세를 하며 상대 후보에 대한 허위 사실을 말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어제 맑은 하늘이 반가웠지만 꽃샘추위는 참 매서웠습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은 아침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대구의 현재 기온은 영하 1도, 안동 영하 3도, 고령은 영하 6도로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낮부터는 다시 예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이 꽃샘추위가 조금씩 누그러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대구는 12도, 안동 11도, 고령은 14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약 2도에서 3도 정도 기온이 높겠습니다. 또한 연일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뤄지면서 오늘도 먼지 걱정 없습니다. 우리 지역은 계속 깨끗한 공기질이 예상되는데요. 다만 오후 들어 조금씩 구름이 많아지고 하늘이 차츰 흐려지면서 늦은 밤부터 대구와 경북은 5에서 20mm의 비가, 북부 내륙은 최고 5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 차츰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우리 지역 오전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다가 오후 들어 조금씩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1도, 영천 영하 3도로 출근길 쌀쌀합니다. 낮에는 대구 12도, 영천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문경의 이 시각 기온 영하 3도, 김천 영하 7도로 찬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문경 11도, 김천 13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영하 3도, 청송 영하 6도로 출발합니다. 낮 기온은 안동과 청송 모두 11도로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울진의 아침 기온 0도, 낮 기온 11도 예상되고요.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우리 지역 계속 평년 기온이 예상되지만 새벽부터 곳곳에 눈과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